첸 저커버그 이니시어티브, 줄여서 CGI라고 하죠. 이들이 인류의 가장 큰 숙제, 바로 질병 정복을 위해서 얼마나 대담하고 또 새로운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오늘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CGI가 세상에 던진 목표인데요. 정말 믿기 힘들 정도로 야심차죠. 암, 알츠하이머, 심장병. 그러니까 인류가 수백 년 동안 쌓아온 이 모든 질병을 바로 우리 세대 안에 정복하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이건 뭐 역사상 그 누구도 성공한 적 없는 일에 그냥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민 거죠.
자, 당연히 이런 선언이 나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이게 과연 실현 가능한 과학적인 비전일까? 아니면 그냥 뭐 억만장자의 허황된 꿈에 불과한 걸까? 우리 CGI의 계획을 하나씩 뜯어보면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죠.
설립자인 프리실라 첸이 직접 한 말인데요. 처음에는 과학계에서 정말 엄청난 회의론에 부딪혔다고 해요. 이거 너무 비현실적인 거 아냐? 순진한 생각 아냐? 이런 평가가 막 뒤따랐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목표가 얼마나 거대하고 어려운 도전인지를 오히려 잘 보여주는 대목이죠.
아니, 그럼 이렇게 터무니없어 보이는 목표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모든 건요, 한 소아과 의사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출발합니다.
프리실라 첸이 소아과 의사로 일할 때였어요. 이름도 없는 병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깊은 무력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아이 부모님한테 정말 죄송한데 저희도 원인을 몰라요. 이렇게 말해야 하는 순간들이 있었던 거죠. 바로 그 순간에 깨달은 거예요. 아, 치료법이 없는 이유가 우리가 생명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아는 게 너무나도 부족하기 때문이구나 하고요.
그렇다면 CGI가 진단한 핵심 문제는 뭘까요? 그들은 문제가 똑똑한 과학자들이 부족해서가 아니라고 봤어요. 진짜 문제는 그들이 쓸 도구가 없다는 거였죠.
여기서 기존 방식과 CGenAI의 접근법이 완전히 갈립니다. 보통 전통적인 지원은 어때요? 개별 연구실에 단기 자금을 주잖아요. 근데 CGenAI는 모든 과학자가 함께 쓸 수 있는 공유 인프라랑 장기적인 도구를 만드는 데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 질병 하나를 딱 꼬집어 공격하는 게 아니라 과학계 전체의 엔진을 업그레이드 하겠다는 그런 전략인 거죠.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생각해보세요. 화학자들이 원소 주기율표 없이 연구를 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 생물학 분야에 바로 그 생명의 주기율표 같은 게 없다는 거예요. CGI는 바로 이 근본적인 지도에 빈칸을 채우려고 하는 거고요.
자, 세 번째. 그럼 CGI의 전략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Cell by Gene Atlas라는 사례를 한번 볼게요.
이게 진짜 놀라운 게 사실 의도한 성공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시작은 아주 작은 문제 해결이었어요. 연구자들이 엄청난 세포 데이터를 정리하는 걸 돕기 위해서 그냥 간단한 툴을 하나 만들었을 뿐인데 이게 어쩌다 보니 업계 표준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자 전 세계 연구자들이 자발적으로 자기 데이터를 이 표준에 맞춰서 막 공유하기 시작했고 결국 모두를 위한 거대한 세포 지도가 짠 하고 탄생한 거죠. 한번 돌기 시작하면 저절로 가속도가 붙는 톱니바퀴, 바로 그 플라이휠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이거 진짜 놀랍습니다. 이 거대한 세포 아틀라스의 75%가요, CAG가 직접 만든 게 아니에요. 전 세계 커뮤니티가 자발적으로 기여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 개방형 도구 전략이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졌는지 이걸 보면 그냥 딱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거대한 데이터 지도가 만들어지니까 새로운 질문이 생겼습니다. 이 방대한 데이터를 과연 인간의 힘만으로 분석할 수 있을까? 여기서 네 번째 주제, 이 모든 걸 가속시킬 게임 체인저, 바로 인공지능 AI가 등판합니다.
이 거대한 목표에 대한 두 전문가 집단의 반응이 참 재밌어요. 생물학자들은 와, 이건 진짜 터무니없이 야심차다 이러면서 고개를 젓는데 AI 전문가들은 그건 기술적으로 당연히 일어날 미래인데요. 이렇게 본 거죠. 문화도 다르고 쓰는 언어도 다른 이 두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그게 바로 CGI가 하려는 역할인 겁니다.
GC의 다음 목표는 바로 이 가상 세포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 말 그대로 AI를 이용해서 세포를 컴퓨터 안에 그대로 시뮬레이션하는 기술이에요. 이걸로 과학자들은 실제 실험실에 들어가기 전에 수많은 가설들을 빠르고 안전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가상세포는 말하자면 과학계의 디지털 초파리, 가상 쥐가 되는 셈입니다. 예전에 과학자들이 실험실 생물로 생명을 탐구했다면 이제는 컴퓨터 속 코드를 통해서 생명의 비밀을 파헤치는 시대가 열리는 거죠.
가상생물학의 힘, 이건 뭐 명확합니다. 훨씬 더 대담하고 위험 부담이 큰 가설을 더 빠르고 더 저렴하게 검증할 수 있어요. 실험에 드는 그 막대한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니까 실패할 수도 있는 아이디어도 얼마든지 시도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과학적 발견의 속도가 이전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되게 빨라질 겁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CGI가 이 AI의 잠재력을 최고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조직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들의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CGI는 최근에 모든 과학 부문을 바이오허브라는 하나의 조직으로 통합시켜 버렸습니다. 말 그대로 AI 전문가랑 생물학자들을 그냥 한 건물, 한 팀으로 묶어버린 거예요.
이 구조가 정말 강력한 발견의 엔진을 만들어냅니다. AI가 먼저 "우리가 지금 모르는 건 바로 이 부분이야" 하고 질문을 던져요. 그럼 생물학자들이 실험을 통해서 그 답, 즉 데이터를 찾아오죠. 그 데이터를 먹고 더 똑똑해진 AI는 더 날카로운 다음 질문을 던지고요. 이렇게 AI와 생물학이 마치 탁구 경기하듯이 빠르게 공을 주고받으면서 발견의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높이는 겁니다.
마크 저커버그의 이 말처럼 AI는 그들의 첫 목표였던 세계 말까지 모든 질병 치료라는 시간표를 훨씬 앞당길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열쇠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가 인간 세포를 컴퓨터 안에서 완벽하게 시뮬레이션할 수 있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문제부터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CZI의 이 대담한 꿈이 현실이 됐을 때 가장 먼저 사라질 난치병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해 보입니다.